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군산 역전 종합시장 부근에 좋은 상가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거리에 바로 옆쪽에 있는 상가인데요. 1층에 80평이 임대로 나왔습니다. 이쪽은 군산 새벽시장이 서는 그런 위치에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상가는 마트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농산물, 수산물 판매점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으로 이 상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가는 군산 역전 종합시장 부근의 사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현재 식육점이 들어와 있고요. 왼쪽 상가를 임대하려고 하는데 이 상가는 제가 볼 때 80평입니다. 마트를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농수산물 판매점을 하면 좋을 그런 위치입니다. 가게는 깨끗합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겠습니다. 주변이 새벽시장이 서는 곳이기 때문에 시장을 보고 이곳에서 마트를 들러서 여러가지 물품들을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200만 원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 전화 주십시오. 군산 성실 공인중개사입니다. 군산 중앙로 상가 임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건물의 전용면적은 80평입니다. 5천에 200만원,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임대입니다. 6층 건물 중에 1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2002년 사용 승인되었고요. 방향은 북향입니다. 역전 종합시장 부근에 있어서 상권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